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에스더서 팔 장 십일 절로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에스더 팔 장 십일 절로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한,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서 아달월 곧 십이월 십삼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이 조서 초본을 각 지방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포하고 유대인들에게 준비하였다가 그날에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한지라. 왕의 어명이 매우 급함에 역졸이 왕의 일을 쓰는 준마를 타고 빨리 나가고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라. 모르드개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금관을 쓰고 자색 가는 베 겉옷을 입고 왕 앞에서 나오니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아멘. 언제나 그랬듯이 하나님께서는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다시 한번 자기 백성들, 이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기 위하여 여러 조처들을 취하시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증명하셨습니다. 하만이 이 바사 제국의 이인자가 되었을 때에 유다인들은 멸절당할 위기에 처해 있었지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시고 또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통하여서 모든 상황들을 역전시키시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 에스더서를 보면은 하나님이란 단어는 전혀 나타나진 않지만 그 모든 상황을 뒤지, 뒤집으시고 또 모든 백성들을 지키신 그 일들을 행하신 것은 분명히 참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와 은혜의 장면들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모르드개는 하만이 유대인 학살의 날로 정한 이 십이월 십삼일에 이월 십삼일에 유다인들이 결집하, 결집하고 보호하고 방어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이 날을 보복할 수 있는 날로 이렇게 하는 그 조서를 새로이 발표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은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서 아달월 곧 십이월 십삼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왕이 허락한 조서의 내용을 보면은 유다인들이 자신 스스로를 방어할 수 있도록 하게 한다는 그 내용과 더불어서 자신들을 공격하는 이 악인들을 먼저 칠 수 있도록 하게 한다라는 그러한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조서의 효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허용된 날은 단 하루였는데 바로 그날이 이 하만이 유대인들을 멸절시키기 위해 고른 날과 동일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 첫째 날 조, 첫 번째 조서가 여전히 유효하긴 했지만 이제 그 조서를 능가하는 더 상위의 그러한 법이 발효된 것입니다. 앞서 이 하만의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힘으로 말미암아 그 조서를 결코 취소, 취소할 수 없었던 것처럼 이 새로운 조서 역시도 왕의 이 도장이 찍혔기 때문에 즉시 그러한 효력이 발휘되었고 또한 그 조서 역시 취소될 수 없는 그러한 효력이 생긴 것입니다. 그러니 결과적으로는 이 두 장의 조서 때문에 이제 바사 제국 내에 내전이 일어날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그러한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모르드개를 매달려 했던 그 나무에 하만이 매달렸듯이 하만을 추종했던 자들은 이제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행하려 했던 그대로 당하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이 모르드개가 반포한 조서가 하만의 조서에 대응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 모든 상황상 유대인들에게 유리해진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본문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시면은 이 조서 초본을 각 지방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포하고 유다인들에게 준비하였다가 그날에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한지라. 왕의 어명이 매우 급함에 역절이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고 빨리 나가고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원수를 원수에게 보복할, 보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결코 가만히 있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조서, 즉 이 모르드개의 조서는 제국의 모든 민족에게 즉시 전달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왕의 어명이 매우 급하다. 이 아주 급하게 전달되었다라는 사실이 나타나고 있죠. 우리의 눈에는 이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또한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과 도우심이 때로는 더딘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이 에스더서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당신의 백성들을 돕기 위하여서, 보호하시기 위하여서 얼마나 신속하게 이렇게 역사하시는지를 잘 나타내 보이고 있습니다. 그 기간을 따져 보아도 잘 알 수 있습니다. 하만은 이 유대인 학살을 위한 조서를 작성했었습니다. 에스더 삼 장을 보시면은 그 당시에도 분명히 역적, 역, 역졸들이 왕의 명령들을 받들어서 급히 이 조서를 보내긴 했지만 그 조서를 준비하는 데에도 시간이 꽤 걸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때에는 이 왕의 준마는커녕 말을 타고 갔는지조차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이 모르드개, 모르드개의 새로운 조서가 작성되었을 때에는 이 제국 전역에 속히 이 소식을 전해야 했기 때문에 이 조서는 매우 급하게, 매우 빠르게 왕의 준마를 타고 전달되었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섭리, 이 하나님의 그 자기 백성을 향한 그 도우심은 결코 더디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가장 적절한 때에 적절한 방법으로 결코 늦지 않도록 응답하신다라는 그러한 말씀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모르드개와 이 에스더는 동족들이 안전할 수만 있다면 더 이상 원하는 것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에 신속하게 응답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그 조건보다, 그들의 그 바람보다도 더 큰 것들을 주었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은 모르드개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금관을 쓰고 자, 자색 가는 베 겉옷을 입고 왕 앞에 나오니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이 모르드개가 새로운 옷을 입고 왕 앞으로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푸르고 흰 조복, 큰 금관, 자색 가는 베옷. 이것은 그가 이제 하만을 제치고 제국의 이인자로 올라섰음을 말하고 있는 옷입니다. 이 에스더가 왕후의 자리에 올라간 것뿐만 아니라 이제 모르드개가 하만을 제치고 그 큰 제국의 이인자 자리에까지 올라간 것입니다. 왕 다음 가는 위치에까지 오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찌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이에 유대인들은, 유다인들은 매우 기뻐합니다. 제국의 이 아주 소수민족에서 이인자를 배출한 그러한 민족이 된 것입니다. 왕후뿐만 아니라 이 제국의 이인자까지 배출했으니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또 얼마나 즐거웠겠습니까? 그러니 유다인들은 기뻐하며 잔치를 베풀며 그날을 이 유다인들의 민족의 명절로 삼는 것이 아주 당연한 것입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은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단순히 즐거워할 뿐만 아니라 영광스러울 뿐만 아니라 유다인이 아닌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유다인이 되고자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유다인이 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이 유다인이 되는 것은 단지 혈통적으로 또 피부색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할례를 받는 것으로 그들의 정체성을 이렇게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이제 할례를 받음을 통하여서 유다인이 되고자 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되고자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유다인에 대한 인식과 그 위상들이 완전히 달라졌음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르드개와 에스더 그리고 그 금식에 동참했던 그 모든 백성들은 하나님께 구한 것보다 더 크고 풍성한 은혜를 받을 수, 받을 수 있었습니다. 모르드개나 에스더는 그 지위가 훨씬 높아졌고 견고해졌고, 또한 이 유다인들은 단순히 안정을 보장받는 그 수준에서 이 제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민족이 되어서 다른 민족들로부터 부러움을 받는 그러한 민족이 되었던 것입니다. 십칠 절을 다시 보면은 그날을 명절로 삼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날이 바로 부림절입니다. 부림절은 출애굽 당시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레위기에 기록된 이스라엘의 그러한 명절은 아니었지만 타국에서 구원받은 그 구원의 기쁨을 기리는 현재까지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크고 성대하게 지키는 그러한 명절이 된 것입니다. 전국적인 규모의 잔치가 벌어졌고 이에 유다인들을 두려워하면서 동시에 유다인들이 되고자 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 하나님은 가장 적절한 때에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심을 다시 한 번 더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우리가 구했던 것보다 훨씬 크고 놀라운 복을 내리시는 분이십니다. 단순히 우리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그러한 극복하는 정도의 그러한 은혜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훨씬 크고 놀라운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우리가 어떠한 문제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든지 하나님께서는 가장 적절한 때에 적절한 방법으로서 우리에게 우리가 구한 것보다 훨씬 크고 좋은 그러한 은혜와 복을 내리실 줄로 믿습니다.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 늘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는 복 주시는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하늘에서 돌보아 주시고 지켜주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 역사 가운데에서 다시 한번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출애굽 때에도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였고, 또 출바벨론 때에도 이 바벨론에서 이 포로 생활하다가 귀환할 때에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했는데, 또 한 번 그 남은 자들에게 이렇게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경험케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증명하셨습니다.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얼마나 놀라운 구원의 섭리로서 이끌어 가시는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러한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어려움과 이 신음 소리에 응답하시고, 또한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라도 분명히 역사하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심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신속하고 풍성하게 하나님의 그 섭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기도를 포기하지 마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나아가시는 그러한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응답이 더디다고 의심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적절한 때에 우리의 기대보다 훨씬 더 큰 복을 부어주시리라 믿고 쉬지 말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이 놀라운 섭리를 믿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면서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이곳 가운데 불러주셔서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또 결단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에스더 말씀을 통하여 보았듯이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신실하게 그들 백성 가운데 그 기도를 응답하시고 더욱 풍성하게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우리가 믿습니다. 비록 지금의 상황이 어렵고 힘들지라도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버지 주님께 아뢰며 하나님께서 적절한 때에 우리의 상황을 해결하실 수 있음을 우리가 믿고 나가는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어려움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그들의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 늘 함께 하시고 위로하시며 늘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에스더 시대와는 다르지만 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러한 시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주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남북 간의 그러한 분열과 또 동서의 화합되지 못함이 참으로 많은 분열과 아픔을 낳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더욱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적으로 경제 상황이 좋지 않고 또 큰 공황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물가와 유가가 너무나 오른 상황 가운데에서 많은 사람들이 가계의 어려움을 경험하며 아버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한 양식과 또 일용할 양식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려움을 해, 겪지 아니하도록 헤아려 주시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다가올 주일에 우리 구역가족 중심 예배와 또 여러 가지 행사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오월, 유월 이 지난 모든 행사들을 통하여 잘 마치게 하시고 또 우리가 더욱 하나 되고 회복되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다가올 우리 주일에 구역가족 중심 예배를 통하여서 다시 한 번 더 우리 구역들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그동안 교제하지 못하였더라면은 하나님 이 시간에 서로 하나 될 수 있도록 또 서로 교제하여서 우리 교회, 교회가 더욱더 풍성한 그러한 이 교제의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칠월 달에 삼남전도회가 주최하는 우리 성경 퀴즈 대회와 또 다가올 여름 사역들이 있습니다. 또 기도로 잘 준비하여서 풍성한 은혜들이 넘치도록 하여 주시옵고 이 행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다음 세대가 자라나며 또 우리 교회가 더욱더 하나 되고 신앙이 자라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러 가지 우리가 이제 회복을 꿈꾸며 전진하며 나가고자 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의 신앙과 믿음을 지켜주시옵고 더욱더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교회 가운데에, 우리 각 성도들 가운데에 아버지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과 또 구원의 은혜들을 우리가 경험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들을 잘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